안녕하세요. 어, 벌써 지금 유월이 지금 들어왔고요. 이제 좀 있으면 유월도 지나가고 칠월이잖아요. 칠월이 되면은 코로나 시기이기도 하지만 날씨가 굉장히 덥고 어, 선생님들이 힘든 시간이에요. 칠, 팔월을 근데 잘 보내야지 합격으로 우리가 더 앞서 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칠, 팔월을 잘못 보내지 못하면 어, 합격에서 이렇게 뒤처지는 이런 결과가 나타나요. 그리고 제가 상담하는 과정에 선생님들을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어떤 과정을 갖고 있는 선생님들이 좀 있었냐면 기출이 중요해요. 기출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도 삼, 사월 달에 심화이론에 기출 집어넣고 오, 유월 달에도 기출 집어넣어서 우리가 서술형, 논술형으로 해서 기출문제를 풀고 있잖아요. 자, 그만큼 기출이 중요한데 어, 기출이라고 해서 모든 기출이 우리가 지금 준비하는 시험에 도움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초수이면서 공부하시는 선생님들이 음, 오지선다형 문제 시험 유형이 이천십사 학년도부터 해서 서술형으로 바뀌었잖아요. 근데 이천구부터 해서 어, 이천십삼 학년까지 진행됐던 일 차 시험의 오지선다형의 서술형 문항은 굉장히 깊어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잘 보면 도움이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칠, 팔월 달에 서술형을 그때 그 서술형과 오지선다형 문제를 기출문제를 풀거든요. 자, 근데 그 기출문제를 초수 선생님들이 지금 풀잖아요. 그러고 나면은 모든 문제들이 자기도 모르는 순-, 순간에 다 중요하게 보여요. 그래서 나중에는 공부가 어떻게 되냐, 이것도 해야 될 것 같고 저것도 해야 될 것 같고 이것도 중요한 것 같고 해서 공부양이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칠, 팔월 달부터 해서는 공부양을 줄여가야 돼요. 칠, 팔월 달 영역별 문제풀이를 통해서 어디로 돌아가느냐, 기본이론으로 돌아가고 심화이론으로 돌아가서 문제풀이를 통해서 이론을 다시 정리하는 과정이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양이 줄어들어야 되는데 오히려 더 양이 이렇게 계속 늘어난 걸 느끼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양이 이렇게 계속 늘어나고 해도 해도 끝이 없고 모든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에 공-, 공부가 이것도 봐야 될 것 같고 저것도 봐야 될 것 같고 뭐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한다. 그러면 이 사람들 같은 경우 스스로 진단해서 방향을 내가 잃고 있구나, 이걸 본인들이 알아야 돼요. 자, 방향을 잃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하던 걸 놔야 돼요. 하던 걸 놓고 어디로 돌아가느냐? 심화이론으로 돌아가면은 이론에 근거해서 그 이론과 관련된 기출문제들이 들어가 있죠.
그 문제들이 선생님들의 시각을 잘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서술형 문항에 가장 적합한 문제지만 난이도가 쉬워요. 자, 근데 이천이십일 학년도라든지 이십 학년도 문제를 보면 알겠지만 통합형 문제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통합형 문제는 오, 유월 달 문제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오, 유월에 서술형 논술 기출반이 있죠. 자, 이 기출과 모의 문제를 같이 풀고 있는 요 문제를 선생님들이 방향을 잡아주는 키로서 이걸 계속 봐야 돼요. 그래서 이걸 계속 봐서 중요도가 완벽하게 잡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칠, 팔월 달에 보는 거예요. 그래서 칠, 팔월 달에 기출을 거기에다가 오지선다형을 넣어놓은 이유가 있어요. 그, 그것을 지금부터 보면은 방향을 안 잡힌 상태에서는 헷갈려요. 그런데 오, 유월 달에 이걸 보고 우리가 보다 보면은 어떤 게 중요하고 어떤 게 계속 나오는구나. 이걸 제가 기본서에다 체크하라고 했죠. 키워드를. 그 체크한 것들을 가지고 키워드 암송이 들어갔잖아요. 암기가. 그래서 어느 정도 이론이 이렇게 중요, 중요한 것 중에서 상수준과 중수준이 체계가 잡히게 돼요. 자기도 모르는 순간에 반복하는 과정에서 아, 이거 또 나오구나, 또 나오구나, 아, 이거 중요하구나, 이게 잡혀요. 자, 그렇게 되면은 칠, 팔월 달에 가서 오지선다형 문제를 풀어도 아, 이거는 좀 범위에서 벗어나는데 이건 좀 깊다. 아, 이거 우리 기본이론이나 심화이론에서 다루지는 않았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요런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칠, 팔월 달에 가면은 해설을 할 때 이건 좀 깊어서 이건 그냥 넘어가도 됩니다. 그러나 해설은 해주지만 이거 이렇게까지는 어, 죄송해요. 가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우리가 방향이 잡혀서 공부가 어, 밀, 좀 심화도 되면서 선생님들이 공부 방향을 정확하게 알고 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칠, 팔월 달에 학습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 방향을 우리가 시험에 유형을 정확하게 알고 방향을 잘 잡고 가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론을 간과하면 안 돼요. 칠, 팔월 달에 문제풀이를 하기 시작하면서 문제 좋아하는 사람 치고 합격 못해요. 문제 많이 푼다고 해서 헷갈리기만 하지 선생님들이 합격에 도움을 주진 않아요. 문제는 적당하게 풀 때 모든 문제를 내가 적용해서 풀 수 있는 응용력이 있어야지 물어볼 때마다 헷갈리는 건 아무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오, 유월 달에 우리가 어, 취지 파악을 하는데 정 안 잡히면 내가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종이 요렇게 한 장이 있다. 그럼 그 한 장에다가 표현 방법은 평면 표현, 입체 표현, 영상 표현. 평면 표현에서는 회화, 조소, 서예. 회화, 조소, 서예에 따른 재료와 용구 이런 것들을 다 쓰라고 했죠. 그렇게 해서 하다 보면 선생님들이 표현 방법적인 것도 잡히고 그리고 평가가 나온다. 그러면 교육과정에서 평가 방법, 평가 관점, 평가 도구.
자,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순서를 잡고 하다 보면은 취지 파악이 돼요. 이제 그러면 나중에 그것들을 안 봐도 우리가 취지 파악이 되잖아요. 그러면 문제가 어떤 문제든 풀려요. 자, 그럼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선 기본적으로 내가 머릿속에 뭐가 있어야 되냐? 이론이 있어야 돼요. 이론이 없으면 아무리 많은 문제를 풀어도 그 문제를 해설을 듣거나 볼 때는 알아요. 근데 이론을 모르면 어때요? 문제가 안 풀리잖아요. 그래서 문제풀이를 통해서 다시 이론으로 복습하는 거예요. 그래서 칠, 팔월 달에는 본인들이 편한 게 내가 심화서가 더 편하다. 아, 내가 기본서가 나는 더 단권화해서 편하다 라고 하면은 본인이 더 편한 이론서 하나를 가지고 이론과 문제를 계속 병행해서 봐야 돼요. 그래서 어, 칠, 팔월 달에 선생님들이 이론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론을 절대 놓지 않는다 이거고요. 방향을 정확하게 잡고 가는데 혹시라도 내가 헷갈린다, 무엇이 중요한지 모르겠다. 그러면 오, 유월 서술형 논술형을 일 주부터 팔 주로 어때요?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거예요. 일, 오늘은 뭐 칠, 팔월 일 주다. 그러면 오, 유월 일 주를 같이 풀고, 칠, 팔월 이 주다. 그러면 칠, 팔월, 오, 유월 이 주를 같이 풀고, 요렇게 해서 방향을 같이 잡아가면서 한번 요렇게 같이 돌아가는 거고, 일주일에 하루는 이론을 요렇게 해서 또 돌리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 다들 계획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선생님들이 진행하는 계획은 내가 너무 타이트하게 짜지 마라 했잖아요. 그 계획대로 진행을 하되 꼭 명심할 것은 제가 일, 이월이든 삼, 사월 달은 공부하는 과정에서 공부를 쪼개지 말라고 했잖아요. 자, 이거 쪼개지 않는 게 좋은데 내가 좀 더 깊게 봐야 되겠다. 그러면 서양미술사 같은 경우 하루에 양이 좀 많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틀까지 반반으로 나눠서 바로 이어서 보세요. 이것을 삼 일, 사 일로 나누지는 말고 하루 반 정도 요렇게 나눠서 보는 거는 괜찮아요. 그리고, 어, 칠, 팔월 달부터는 이제는 책 한 권을 상하권을 돌리는데 한 달에, 한 달 정도 요렇게 해서 상하권이 돌아가야 돼요. 그러면 이 주에 한 번 정도 상권이 돌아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너무 책을 읽는데 너무 늦게 가고 있다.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 해독이 너무 늦어지기 때문에 암기하는 것도 문제가 되고 어, 단기 기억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기억 자체가 잊어먹고 또 채우고 또 채우고 이러면은 계속 물 빠진 독에 물 붓기 이런 현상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좀 요렇게 빨리 보는 습관을 가지세요. 그러니까 봤던 것들은 또 보지만 따로 또 보니까 어때요? 속도가 빨라지죠. 그리고 이제 칠, 팔월 달에 가면은 좀 더 깊은 하수준까지예요. 그거는 문제풀이 다뤄줄 때 다시 복습하면서 요렇게 보는 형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이야기, 어, 두 가지만 이야기하고 갈게요. 마지막으로 공부는 항상 긍정이에요. 제가 늘 강조하죠. 긍정적으로. 나는 합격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공부하다가 생각이 내가 지금 성적이 안 나와요. 그럼 내가 좌절이 돼요. 낙심이 돼요. 낙심되는 순간 어때요? 나는 합격에서 멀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이만큼 합격에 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마음이 낙심이 된다. 그러면 어때요? 합격에서 요만큼 두 걸음 물러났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선생님들이 공부하다가 성적이 안 나오면 그 틀린 문제를 내가 채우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채우세요. 생각만 하고 행동을 안 하는 요게 하지 마시고, 우리가 지식 없는 소원은 선치 못하다라고 하잖아요. 욕심만 갖고 마음만 갖고 있으면 안 되고 내가 마음을 가졌으면은 그걸 채우세요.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공부를 할 때 선생님들이 모든 부분이 지금 여기에서 이게 합격선이다. 자, 그러면 서양미술사도 서양미술사 문항이 있다. A형, B형 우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서양미술사, 한국미술사, 교육론. 자, 이것들이 A형에 있고 B형에 있을 때 문항들이 이렇게 나오죠. 그 문항들에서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했을 때 이건 기입형이잖아요. 기입형 빼고 서술형 요런 문항들이 기본적으로 칠, 팔월 달부터는 모든 문항이 삼 점. 그러니까 어, 초수 선생님들은 이렇게 나오기 힘들어요. 어떤 사람은 이 점 오, 어떤 사람은 이 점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근데 이게 고르게 나와야 돼. 모든 문항들이. 그리고 B형도 마찬가지로 모든 문항이 고르게 나오는 요런 식으로 선생님들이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어떤 문항은 지금 이게 삼 점 오다. 합격점이 삼 점 오에 있으면 내가 고득점이에요. 모든 문항이 요 정도 있으면. 근데 어떤 문항은 삼 점 오인데 어떤 거는 영 점이고, 서-, 예를 들어서 서양미술사는 영 점인데 한국미술사는 사 점이고, 교육론 같은 경우에는 일 점이고, 교육과정 문제는 외워가지고 또 적용이 돼서 삼 점이고. 자, 이러면 내 표가 요렇게 문제가 생기잖아요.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는 어때요? 서양미술사 같은 경우에는 시험에 문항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럼 평상시 공부하는 시간 계획에서 두 시간 정도를 더 플러스해서 다른 것보다 좀 더 집중해서 해주세요. 그리고 한국미술사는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평상시 공부하는 시간 계획이 내가 네 시간이다. 그럼 네 시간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
이해되죠? 여긴 줄이지는 말고 항상 하던 대로 그대로 하고, 여기는 조금 더 시간을 더 투자를 하고, 그리고 교육론이 요렇게 일 점이다. 그럼 이거는 어때요? 여기 투자보다는 좀 더 더 해야 되겠죠. 요렇게 해서 투자를 해서 좀 더 해주고, 교육과정이 요 부분이다. 그러면 요거는 그 시간대로 해서 이 정도는 괜찮아요. 그래서 그냥 해서 모든 부분을 요 수준에 맞춰서 내가 골고루 가야 된다라고 해서 자기가 이 문항에 따라서 이 영역이 서양미술사인지 한국미술사인지 동양미술사인지 한번 모의고사를 볼 때마다 일 주차, 팔 주차 이런 것들을 테스트해봐요. 다 일일이 표로 만들어서. 한눈으로 봐야지 내가 부족한 부분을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시험장 가서까지 요 현상이 나타나서 합격은 못해요. 알았죠? 지금 그걸 이제 채워가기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요걸 하면서 내가 요렇게 나왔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어, 이거 요렇게 해서 채우면 돼. 내가 맥락이 부족하다. 그럼 스터디를 해서 채우거나 아니면 내가 질문을 통해서 채우거나 복습을 통해서 채우면 돼. 그림을 할 때는 어떻게 하라고 했지? 그림을 읽을, 읽으라고 했지? 그럼 양식적인 특성을 찾을 때는 소재는 무엇인지 하나하나 다시 찾으면서 오리올로 채워가면서 하면 돼요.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내가 정확하게 데이터에 근거해서 본인이 채워가면서 공부를 할 때는 마음가짐 어때요? 항상 긍정. 할 수 있다. 내가 합격하는 시험이다. 다른 사람이 합격하는 시험이 아니라 내가 합격하는 시험이고, 다른 사람이 경쟁자가 아니라 내가 경쟁자다. 내가 오늘 하루 더 두 시간을 잠자고 싶으면 원래 일어나야 되는데 두 시간 더 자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면 내 마음이 경쟁자인 거야. 그러면 안 되지. 일어나야지. 라고 해서 일어나서 공부를 해서 이 부분을 채우시면 돼요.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너무 피곤해서 두 시간을 더 자버렸다. 아, 나는 꼭 이래. 이러지 마시고요. 어, 피곤해서 잤어. 다음에는 그러지 않을 거야 생각하고 다시 일어나서 하고, 그 못한 것들은 어때요? 더 집중해서 하세요. 알았죠? 그래서 항상 어떤 상황이든 긍정적으로, 다른 사람한테 말해줄 때도 긍정적으로, 선생님은 이쁘세요. 선생님은 할 수 있어요. 선생님 합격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항상 웃으세요. 밝은 옷을 입으면서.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걱정하지 말고 징징거리지 말고 안 된다 좌절하지 말고 항상 힘있게 하다 보면은 진짜 합격에 요만큼 와 있어요. 근데 징징거리고 걱정하고 안 된다 하는 순간 어때요? 이미 강의실에서도 사라지는 거고 합격에서도 사라지는 거예요. 알았죠? 이걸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래야 진짜 합격해요. 생각대로 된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로나 시기잖아요. 우리가 건강해야지 시험장에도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항상 건강, 우리가 백신 다 맞고 안전해지더라도 감기 조심해야 되는 거 알죠? 그래서 항상 건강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주의, 조심을 해주세요. 친구들을 만나야 될 일이 있거나 사람들이 만나야 될 거나 내가 걸리면은 나는 건강해도 나오면 되지, 이게 아니라 이게 공부에 영향을 줘요. 그러니까 어, 선생님들이 만약에 진짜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죠. 만약에 내가 만약에 노출이 되어서 어디에 한 이 주 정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된다. 그러면 그 시간 동안 공부를 제대로 못 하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떨어지게 되고 거기서 낙심도 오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건강을 스스로 챙겨주세요. 그래야지 합격도 실, 건강도 합격하는데 실력이에요. 아셨죠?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